와, 신캐야 여러분들. 닉네임이 김사장 그대로잖아요. 그래서 그 김사장이 원래 사자왕에서 따온 이름이니까 지금 캐릭터도 사자에서 많이 안 벗어나게 미니 오너캐, <laughs> 저 사자 인형 미니 오너캐로 설정했어요. 이 미니 오너캐 굉장히 오래된 친구인데 제가 만든 지 한 10년 넘었어요. 저 친구. 10년 에반가? 10년 된 것 같아. 저 사자 인형이 미니 오너캐고요. 그래서 또 사자사자함을 집어넣기 위해서 제 캐 디자인은 약간 정글 사자 같은 느낌으로. <laughs> 어때? 괜찮잖아요? 정글 사자? <laughs> 저거 엄청 옛날부터 본 거긴 하네요. 그쵸? 저 사자 인형 굉장히 제가 오래 썼어요. 그래서 내 새캐는 니값대로 정글 속 사자 느낌으로 머리에 저 덩쿨 같은 머리띠를 하고 있고, 그리고 시크릿 투톤이라 하죠. 겉에 머리는 약간 주황 계열, 어두운 주황 계열? 저거 무슨 색으로 하냐? <laughs> 내가 색을 정했지만 저거 정확히 무슨 색이라고 정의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사자 갈기색, 그리고 시크릿 투톤으로 안쪽에 초록색, 황금 똥색은 뭔 색이야. <laughs> 그리고 옷은 이전 캐릭터와 똑같이 크롭 후드티를 입는데요. 부분적으로 포인트를 초록색으로 줬잖아요. 흰색 옷이지만 저 포인트는 올리브색으로 하고, 그리고 청바지는 항아리처럼 조이는 청바지인데 그린 계열 다크 다크 청바지인 걸로. 그리고 신발은 워커입니다. 내가 이걸 꺼내야 되는데 까먹고 있었다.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, 여러분들. 아시겠어요? 저 소매에 있는 꽃은 사실 의미 없는 꽃이긴 한데 <laughs> 이전에 제가 캐릭터가 소매에 매화 자수가 그려진 친구였잖아요. 약간 그 옷에서 변형된 느낌으로 그린 꽃이 입체적으로 달려있는 그런 옷으로 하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청바지 제일 밑에 약간 실처럼 뭔가 내려와 있잖아요. 그러니까 거미줄처럼 약간 저런 것도 표현해서 해봤습니다. 약간 삐죽삐죽 청바지, <laughs> 청바지 뭐야? 삐죽삐죽 청바지. 와! 아무튼 저 캐릭터로 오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팬아트는 언제나 환영 환영임. 팬아트 언제나 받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제가 이 캐릭터를 제 목소리를 들으면서 디자인을 했거든요. 그때 제 목소리가 약간 은근 졸려 보이는 목소리더라고요. 저만 그렇게 느끼는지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좀 졸린 눈, 반쯤 감긴 눈으로 캐릭터를 설정하고, 그리고 제가 좀 많이 잠을 잤다 말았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? 제 방송이 좀 늦게 시작해서 늦게 끝나잖아요. 그래서 약간 피폐한 몰골? <laughs> 맞아, 그런 느낌 있어. 아, 진짜요? 그쵸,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거 아니죠? 약간 뭐랄까, 졸려 보이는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어가지고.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이 캐로 나가더라도 차도녀 설정은 유지됩니다. 설정 아니지? 모태 차도녀지. 와, 다들 짝짝해. 와. <laughs> 근데 차도녀라면서 정글 속 사자인가요? 아니, 봐봐요. 정글 속 암사자라고 하면은 뭔가 좀 카리스마가 느껴지지 않습니까? 뭐 그런 느낌이지. 그런 느낌. 아시겠어요? 아무튼 그런 거예요. 저는 차도녀인 거예요. 저 김사장, 지니어스 차도녀 차도희 김사장인 거에는 변함이 없습니다. 그리고 태어나자마자 엄마 뱃속에서 나오자마자 어머니 아름다운 밤입니다 라고 외친 거 아시잖아요, 다들. 네, 저의 역사. 이 정도면 세뇌 수준이긴 한데. <laughs> 분해도 웃기네. <laughs> 분해도 귀엽지 않아요? 저 약간 하찮으면서 커여운. 저런 퀄리티 팬아트 저 환영합니다, 여러분들. 차 퍼진 시골의 녀석. 근데 저건 또 무슨 얘기야. <laughs> 아무튼 제 캐릭터 엄청 예쁘죠? 팬아트 기대하겠습니다. <laughs> 팬아트 강요 중. 네잎클로버, 다들 네잎클로버래. 그냥 저거 의미 없는 초록색 꽃이에요. <laughs> 머리에 풀이에요. 네, 약간 덩쿨 같은 그런 친구인데 약간 정글 속 사자 같은 느낌이에요. 하지만 차도녀 속성은 버리지 않았어요. 바뀐 자켓 이뻐요. 감사합니다. 아, 맞다. 여러분들, 나 이따가 1시 15분이나.